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샬롬.
예, 음, 남가주 목사회는 벌써 오십오 회가 지나가고 있고요. 제가 오십오 대 회장입니다. 그래서 어, 생각해 보니까 그 짧은 역사가 아니고요. 이제 제가 이제 오십사, 오십오 대를 이렇게 지나면서 보면은 정말 훌륭한 분들이 그 안에 많이 계시고요. 아, 이렇게 섬기는 동안 많이 배우고 또 그분들이 많이 헌신하고 또 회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했던 것을 보면서 저도 많이 배우고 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는 어, 라미라다, 오렌지 카운티 라미라다 지역에 있는 어, 나사렛 성결재단 영원한 복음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어, 구십삼 년에 엠디비 졸업하고 부교역자로 시작해서 어, 담임 목회한 지 이제 이십 년 이번 해가 되고, 특별히 오십사 회 때 제가 들어와서 이사장으로 들어왔습니다. 봉사하다가 어, 이번에 이제 부회장, 수석 부회장으로 있으면서 저희가 늘 오십오 회째 내려오는, 어, 관례 행사들이 있습니다. 국가 행사가 삼일절, 육이오, 팔일오 또 이렇게 있으면서, 어, 관례 행사는 관례 행사대로, 어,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은퇴 목회자님들을 향해서 가을에 은퇴 목회자 관광을 늘 해드렸고, 그래서 굉장히 그 은퇴 목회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기뻐하셨고, 어, 또 쉼이 있었고, 또 같이 또 우리가 또 목회자 간의 대화도 나누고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전태식 목사님과 또 이제 여러분들 모셔서 사역자 세미나도 지난해 시월에 또 했었고요. 또 이번에도 또 기획을 하고 있지만, 어, 날짜는 아직 정해져 있지 않고요. 또 이번에도 또 은퇴 목사 관광이 구월에 또 구월 Labor Day 때, 아, 그때 또 있을 예정으로 있습니다.
작년에 전태식 목사님 모시고 여섯 개 단체가 이렇게 주관을 해서 집회를 했는데 어, 처음 뵀었거든요. 전태식 목사님을 처음 뵀는데 어, 좀 많이 놀랬고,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밝으시고 또 이렇게 도전을 받게 되고, 아, 저렇게 나도 저렇게 좀, 좀 닮았으면 좋겠다, 그런 것도 있고, 하나님이 분명히 이 시대에 쓰시는 귀하신 목사님이다, 그런 걸 느끼고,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모시고 싶은데 워낙 바쁘시더라고요, 목사님께서. 예, 오셔서 여러 군데 이제 집회를 이렇게 어레인지하고 계신데, 이제 전화가 한번 그 다른 목사님을 통해서 오셨는데 일정을 지금 음, 어떻게 조율 중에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이제 육이오 행사를 대외적으로 대내적으로 이렇게 했고요. 이제 남은 거는 원로 목사회 회원에 가입하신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이제 관광을 해드립니다. 이박 삼 일.
그렇게 하고 이제 시월에 이제 집회 예정되어 있는데 아직 의논 중에 있고요. 그렇게 크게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한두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이게 행사를 하다 보니까 많은 후원 단체 또 개인 후원 교회 이렇게 협력해서 그때그때마다 그렇게 행사를 그 전부터 그렇게 이루어 왔고 저희도 또 그대로 배워서 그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목사회에 지금 이 년 어, 참여하면서 어, 이렇게 주 이렇게 여러 가지 행사와 더불어 이렇게 기간을 지나다 보니까 어, 저희 명칭이 목사회인데 사실 목사님들의 어, 애로와 또 은퇴하신 목사님들과 병중에, 병상에 계시는 분들도 있고 또 홀사모들도 계시고 또 그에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또 도움이 필요한 자녀들도 계시고, 그래서 목사 한 분만의 인생이 아니라 이 가족의 인생에 같이 우리가 기도하고 이제 가는 그런 목사회인데, 너무 이렇게 저희들도 뭐 사역하면서 이걸 하다 보니까 아, 시간을 많이 못 내고 이렇게 병상도 방문하고 저희는 늘 그 마음을 갖고 있는데 또 홀로 되신 분들, 자녀들, 문제 있는 자녀들도 방문해서 기도하고 싶고 이런데 늘 계획은 세우는데 어, 계획대로 이렇게 되지가 않아서 늘 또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어, 이제 회장이 된다면 내년에는 어, 좀 이런 소외된 부분을 조금 더, 제가 아무래도 여성 목회자니까 어, 조금은 더 세심하게 그런 부분들을 좀 만지고 싶고요. 그렇게 좀 소외되고 그늘진 구석을 좀 찾아뵐까 하는 또 계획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관례 행사는 관례 행사대로 이제 좀 나가는 것이고, 어, 또 하나 이제 꼭 하고 싶은 것은 선교대회를 저희 목사회가 주관이 돼서 우리 현재 목회자들과 또 세계 나가 있는 선교사님도 또 그 세계에서 목회자잖아요. 그래서 목회자가 목회자를 돕는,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좀 대화하고, 어, 제가 작년, 재작년에 한국을 팬데믹 기간 때 나갔다 왔는데 많은 선교사님들이 돌아와 계셔가지고 교회 지원이 끊어지면서 목회 현장에, 어, 선교 현장에 못 가시는 분을 많이 봤습니다. 거의 삼분의 이가 다 들어오셨는데 그분들이 못 나가시고 이제, 어, 지원이 끊어지면서, 어, 너무 좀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어, 한국을 선교 대국으로 미국 다음으로 쓰시고 계신데 이만 사천 명의 선교사, 훈련받은 선교사들이, 어, 마지막을 향해서 정말 활발히 더 이렇게 일하다가 주님 앞에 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항상 있고요. 저도 일반 목회를 하지만 선교에 중점적으로 하는 목회이기 때문에 아, 저희 목사회가 좀 주관이 돼서, 어, 세계 선교사님들을 좀 이렇게 시니어 선교사 이십 년 이상 있었던, 어, 그 지역에 각 지역마다 시니어 선교사님들 한 사오십 명 정도를 초청해서, 어, 이제 우리 목사회가 주관으로 일주일 동안 대화하고 앞으로 선교 비전을 어떻게 또 가지는지. 제가 미국 기간 선교 기간도 이렇게 보면요.
어, 앞으로 오 개년 계획, 십 개년 계획이 늘 있었거든요. 근데 팬데믹 이후에는 그런 계획을 세운 기관들이 별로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대개는 또 목사님들이, 아, 선교사님들이 주님 오실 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모든 민족에게 다 이제 복음이 들어갔다. 이방인의 수가, 어, 찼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민족은 몰라도 족속까지는 아직 안 들어갔다고 보고 마지막 끝까지 주님 오시를 그만할 때까지는 이 선교가 끝까지 이루어진다고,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오십 명 시니어 선교사를 초청해서 이곳에서 앞으로 계획을 세우고 산하에 많은 선교사님들을 리더하시는 리더자니까 그분들에게 어떻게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또 여기서 같이 함께 힘을 모으고 기도하는 그런 대회를 좀 가졌으면, 문제는 재정인데요. 재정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줄 믿고 <laughs> 한번 그런 계획을 세워볼까 합니다. 저희 여러 가지 있었지만, 아, 특별히 이제 저희가 주, 주님께서 부르신 지도자들이 주의 종들이 모인 기관이기 때문에, 아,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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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이제 생각과 플랜이 있지만, 어, 성경 말씀에, 어, 시편 백삼 편 칠 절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예, 어떤 일을 행하시기 전에 어, His ways, 그러니까 그의 뜻을 먼저 알리시는데 그것을 지도자인 모세에게 먼저 알리시고, 그리고 그 일이 되어갈 때쯤 돼서 그 사건이 보여지는 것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따라오게 만드신 건 칠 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의 귀한 종들인데 각 곳에 있는 맡아 있는 그 처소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같이 하면서 나아가길 원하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목사회의 뜻을 하나님께서 알리시기를, 어, 원하신다고 생각하고 이 시대를 분별해서 그렇게 리더로서의 그 귀한 사명을 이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최근에 와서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뭐 예수님의 사역 중에서 뭐 삼직이 있잖아요. 선지자, 제사장, 왕 이런 사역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이것을 목사회를 섬기면서 실천하고 싶은 거는 그 예수님의 사역 중에서 그 중보, 중보, 중재, 그 하나님과의 화해 그런 지, 직임을 감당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중요하지만은 또 목사님들과의 관계, 또 우리 성도 간의 관계에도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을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좀 더 잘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 이제 여러 가지 뭐 약간의 어떤 반목이나 또 이렇게 이런, 이런 데가 있는 곳마다 좀 그리스도의 사랑과 또 화해와 십자가와 뭐 이런 걸로 그런 역할을 좀 감당하는 교회로서의 역할을 더 좀 많이 했었으면, 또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더 좀 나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요즘 들어 있습니다. 감사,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